어몽어스. 어몽어스 이화 그동안 어몽어스 많이 안 찍었죠? 오늘 시작합니다. 스킵. 술잡인데 뭐야. 보하고 누구임? impostor 두 명이었어? 아닌데. 몇 번 찍을지 모르니까. 빨리 좀 해. 빨리 좀, 빨리 좀. 한 명, 한 명. 아까 보니까 막 민트였던 거. 아, 빨강이네. 그러면 일단은 흩어 다녀. 흩, 아니, 붙어 다녀야 될 것 같은데, 왠지. 여기 지금 친구들 있습니다. 카드 긋기. 오, 나갔네, 쟤. 아, 잠깐만. 됐다. 손이 지금 있고, 아래로 내려가고, 전기실, 손, 있어. 어, 어, 깜짝 놀랐네. 아. 근데 술잡이 좀 꿀잼이긴 합니다. 어, 뭐야. 여기 미션 없어? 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시체 발견하지 마. 아니, 노랑아. 시체 발견하지 마.
아니, 좀 얘는 뭐냐? 아씨, 유튜브 찍음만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좀 달아보라야. 뭐해? 오이, 큰일 날 뻔했어. 인보 갈 뻔했어. 참깨빵, 손새우의 배짱, 특별한 소스, 양상추, 치즈, 피클, 양파, 깨야지, 빠라빠빠빠. 상부 엔진. 어차피 유령은 저거 사보타지 못 끄니까 안 가고 쟤들이 깰 수 있... 아니 잠깐만, 생각해보니까 여기 술잡인데 웬 사보타지를 걸어? 인포 녀석 참 신기하네. 다운로드는? 보라 따라같은데. 십사, 이십팔, 사십이 퍼센트, 오십육 퍼센트, 칠십. 이모도 금지야. 이모하고 리포 좀 하지마, 노랑아. 노랑 킥하야, 킥한 거 아니면 퇴, 그냥, 그냥 얘, 그냥 얘 퇴장시켜. 아, 잠깐만. 퇴장시키면, 킥하면은, 주! 아, 노랑아. 여긴 술잡이라고. 에휴, 노랑 때문에 진짜 술잡 못하겠다. 아이, 참. 다운로드 거의 다 했는데. 스페이스바 누르면 되집니다. 보라 맞네. 여기 스페이스바. 그 사이에 많이 됐네. 음흠. 배전기 조장하나 보나. 오이씨, 보라. 와! 안 돼! 하. 와, 대박이다. 자, 그러면은 술잡.